안녕하세요. 코비딜건투입니다. 제가 오랫동안 영상 업로드를 못했는데요. 그 이유가 오랫동안 제 아버지와 체코와 전 세계의 코로나 상황에 대해서 공부했기 때문입니다. 제가 오늘은 아주 중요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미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체코에 다니엘 란다라는 아주 유명하고 위대한 애국자가 있는데 그 애국자가 지금 정, 정부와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정부가 하라는 것, 마스크 쓰는 것, 백신 맞는 것, 피씨알 검사하는 것 등을 다 안 하고 있습니다. 다니엘 란다는 지금 체코에서 매우 성공적이고 많은 사람들이 다니엘 란다와 함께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오일 체코의 한 기자회견에서 다니엘 란다가 코로나에 대한 아주 중요한 열 가지 선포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열 가지 선포를 읽어드리겠습니다. 다니엘 란다는 아주 큰 단체 같은 것을 만들어서 많은 사람들과 코로나십구에 반대하고 있는데요. 일단 그 단체의 이름은 골든핀입니다. 그리고 그 단체의 국기에는 힘이 길을 열어준다 라는 것이 써져 있고 이 선포의 제목은 반항할 권리입니다. 다니엘 란다는 우리는 정부가 하라는 것, 마스크 쓰는 것, 백신 맞는 것, 피씨알 검사 하는 것을 법에 의해서 반항할 권리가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이제부터 그 열 가지 선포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체코나라, 보헤미아, 모라비아, 실레시아 시민 여러분, 정치적 건강 독재에 맞서 단결합시다. 무의미한 아파트 폐쇄 없이 정상적이고 의미 있는 삶을 회복하고 아이들에게 마스크, 검사, 예방접, 예방접종 없이 학교에 갈 권리를 줍시다. 누구도 이 일을 하도록 강요받아서는 안 됩니다. 정부 사람들 중에서 돈을 벌기 위해 백신을 만들고 코로나 검사를 만드는 부패한 정치인들을 해고합시다. 거짓 엘리트가 사람들을 모욕하고 제한하고 약탈하는 것을 방지합시다. 국가와 법의 보호가 실패할 때 기본적 권리와 자유헌장은 우리에게 건강, 독재의 전체주의를 포함, 포함한 모든 전체주의와 자위성에 저항함으로써 민주적 법의 지배를 보호할 권리를 부여합니다. 체코법 제이십삼 조 헌장은 직접적으로 다음과 같이 명시하고 있습니다. 시민은 헌법기관의 기능과 법적 수단의 효과적인 사용이 방해되는 경우 헌장에 의해 확립된 민주적 인권 및 기본적 자유의 민주적 질서를 폐지하는 모든 사람에 반대할 권리가 있습니다. 이 법을 사용하고 헌법의 수호와 저항에 맞설 준비를 합시다. 우리와 함께하세요. 필요한 경우 우리를 지지할 의향이 있는 사람들만 참여하십시오. 귀하의 이름과 이메일은 의사소통을 위한 용도로만 사용됩니다.
우리는 아프지 않다. 열 개의 선포. 일. 자신의 자유를 제한하는 행동에 나서라. 기본권과 자유헌장 제팔 조 개인의 자유는 보장됩니다. 코로나십구 증명증을 가진 사람들에게만 여행, 식당, 극장 방문권을 허락하지 맙시다. 사람들이 밖으로 못 나가고 어떤 지역에만 있어야 하는 것을 허락하지 맙시다. 이. 가족의 사생활과 사생활을 보호하십시오. 기본권 및 자유헌장 제칠 조 개인과 개인의 침해는 보장됩니다. 법률로 규정된 경우에만 제한될 수 있습니다. 제십 조 기본 권리와 자유헌장 모든 사람들은 자신의 사생활과 가족생활에 대한 무단 간섭으로부터 보호할 권리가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개인정보의 무단 수집, 공개 또는 기타 오용으로부터 보호할 권리가 있습니다. 고용주, 학교장, 쇼핑센터 보안 또는 기타 사용자는 사용자의 건강에 대한 정보를 알 권리가 없습니다. 항상 그래왔으며 이 원칙을 고수할 필요가 있습니다. 부모들은 자녀들의 사생활을 보호할 의무가 있습니다. 이것은 집단 괴롭힘, 차별 그리고 아동 권리에 대한 더 이상의 침해를 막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삼. 어린이, 노인, 병자 등 약자를 보호하세요. 기본권 및 자유헌장 제삼 조 어느 누구도 자신의 기본권과 자유를 행사할 권리에 의해 부정적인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어른들은 우리 아이들이 학교에서 다른 그룹으로 나뉘거나 오랫동안 인공호흡기, 마스크를 착용하도록 강요받거나 학교에서 코로나 검사를 받기 때문에 수수방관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또한 노인과 그들의 자유를 보호해야 합니다. 아무도 백신을 강요당해서는 안 되며 그들의 동의 없이 그들의 진실성의 간섭을 강요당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그들을 내버려 두고 그들을 내버려 두면 어르신들은 훨씬 더 고통을 받게 될 것입니다. 어린이와 노인들의 신체적, 정신적 상태를 무엇보다 위협하는 공포의 확산에 직면합시다. 사. 인생을 결정할 권리를 지키세요. 기본권 및 자유헌장 제십 조 모든 사람은 자신의 사생활과 가족생활에 대한 무단 간섭으로부터 보호할 권리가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고용주, 대학 및 기타 백신 기관에 나름대로 대응해야 합니다. 우리가 투표권을 잃으면 우리는 민주주의를 잃게 됩니다. 오. 타인의 삶의 방식을 존중하세요. 한 사람의 모든 자유는 다른 사람의 자유에 의해 제한됩니다. 어른들은 서로를 들어 올리거나 대중교통에서 소리를 지르거나 심지어 경찰에게 국가까지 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전체주의의 도구입니다. 다른 사람이 백신을 맞든 건강하지 않은 식사를 하든 다른 사람의 결정을 존중합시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가 보호해야 할 자유의 일부입니다.
우리가 아프거나 무서우면 다른 사람을 제한할 수 없고 다른 사람이 저를 보호해 주길 바라지만 저는 제 자신을 보호해야 합니다. 동시에 배려와 이타심이 유지되어야 합니다. 육. 두려움 없이 자신을 표현하고 의견을 발표하세요. 기본권 및 자유헌장 제십칠 조 표현의 자유와 정보에 대한 권리가 보장됩니다. 공개적이고 공개적으로 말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스티커는 항상 논쟁을 잠재우는 도구였고 침묵하는 사람들은 항상 전체주의의 조, 조용한 지지자였습니다. 타인의 의견에 대한 권리를 존중합시다. 우리 중, 우리 중 누구도 하나의 진실에 대한 권리가 없으며 상호 논의, 개방성 및 수용성만이 우리를 정상으로 되돌릴 수 있습니다. 칠. 다른 의견을 허용하지 않는 단일 이데올로기에 반대합니다. 기본권 및 자유헌장 제이 조 국가는 민주주의 가치에 기초하며 배타적인 이념이나 종교에 구속되어서는 안 됩니다. 언론이나 정치인들이 토론을 취소하거나 반대자들의 의견을 검열하거나 심지어 그들을 처벌하는 것을 허락하지 말자. 가장 널리 퍼진 미디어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의 인식에 책임이 있는 정보의 출처를 찾아봅시다. 미디어가 민주주의의 수호자로서의 역할에 실패했을 때에도 말입니다. 미디어는 특정 그룹의 사람들에게 봉사합니다. 그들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그들은 단지 이 그룹이 말하는 것을 사람들에게 보여줍니다. 다른 의견을 가진 사람들은 즉시 딱지를 붙이고 불명예스럽게 됩니다. 사람들은 오직 한 특정 그룹에 의해서만 미디어를 통해 조작됩니다. 거기서 누군가 다른 의견을 표현하면 소셜 네트워크가 차단됩니다. 많은 언론인들은 더 이상 민주주의의 감시자가 아니라 정치인들의 확장된 손입니다. 팔. 아무도 당신을 물건 취급하지 못하게 하세요. 기본권 및 자유헌장 제십 조 모든 사람은 자신의 인간 존엄성, 개인적 명예, 명성 및 이름을 존중할 권리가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그들 자신의 인간 존엄성을 방해하는 것이 무엇인지 스스로 결정할 권리가 있습니다. 한 사람을 괴롭히지 않는 것이 다른 사람을 괴롭힐 수 있습니다. 건강한 사람들에게 인공호흡기나 마스크를 착용하도록 명령하는 것은 예민한 사람의 인간 존엄성을 보호할 권리를 근본적으로 침해할 수 있습니다. 국민들은 백신 접종, 검사, 인공호흡기 착용 등 어떠한 전문적인 이유 없이 정부에 의해 발행된 조치의 대상이 되었, 되었습니다. 구. 여러분을 굴욕시키거나 사회에서 제외시키려는 모든 노력에 맞서세요. 기본권 및 자유헌장 제일 조 사람은 자유롭고 존엄성과 권리, 권리가 평등합니다.
테스트되지 않는 아동과 테스트되지 않는 아동의 분리는 허용되지 않습니다.
Oblaka hoří, světlo mizí, den střídá noc,
식사 중에 격리되어 앉아 있어야 하는 의무는 용납할 수 없습니다.
když obzor zčervená.
사람은 평등합니다. 십. 차별과 인종차별에 맞서 싸워요. 기본권 및 자유헌장 제이십삼 조 헌법기구의 기능 및 법적 수단의 효과적인 사용이 금지될 경우 헌장에 의해 확립된 인권과 기본 자유의 민주적 질서를 제고하는 모든 사람에게 반대할 권리가 있습니다. 어떤 형태의 차별이나 차별도 전체주의의 궁극적인 신호이지만 매우 예외적인 조건에서만 특정 그룹의 사람들을 편애하거나 불이익을 주는 것은 가능합니다.
Kde už jedou, tak dlouho si blaničtí, prosím jede na doraz, prosím Bože o zázrak, ujede vlak a není král, by zemi zachoval, tak Čechy chytáči, boháči, peklo v český
백신 접종을 받지 않은 사람들을 분리하는 것은 정당하지 않으며 완전히 불법입니다. 백신을 접종한 사람에게도 질병을 전염시킬 수 있다는 것이 증명된 상황에서 우대하는 것은 용납할 수 없습니다. 법적 수단으로 방어가 실패할 경우 모든 사람은 국가의 민주주의 원칙을 무시하거나 위반하는 사람에게 맞설 권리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자유롭고 책임감 있는 시민의 사회를 재건하고 단결하고 현대 이데올로기의 거품에서 벗어나야 할 때입니다. 네, 이것이 다니엘 란다가 선포한 열 가지의 네, 선포 내용이고요. 다니엘 란다는 체코 헌법에 의해서, 법에 의해서 이 열 가지 선포를 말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 법이 존재하지 않았다면 다니엘 란다는 이런 선포를 할 수 없었을 겁니다.
Tvůj otec jako král tuhle zem ty neměl rád.
간단하게 말해서 다니엘 란다는
Pro její vzdor a hrubozrnej
지금 사람들은 정부에게 백신, 마스크, 피씨알 테스트 등 검증되지 않는 것들을 강요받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přijel nechali a
그래서 체코의 법에 의해서 사람들은 반항할 권리를 갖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zapadlý Čechy černá díra, bídná královna všech děr.
그래서 지금 아주 많은 사람들이 정부한테 반항하고 있고 정부가 하라는 것을 따르지 않고 있습니다.
Ty jsi byl syn starý krve rodu
그래서 지금 체코에서 다니엘 란다가 코로나십구와 싸우는 것에 대해서 가장 성공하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다니엘 란다를 따르고 있습니다.
je napojená na hvězdy a na čísla.
그래서 저희도 이런 법에 따라서 코로나십구와 싸워야 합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Drahokam blátě jen bláta vyhrkla.
감사합니다.